다질리언 차를 말하다 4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종이티백, 나일론티백 2회를 시작합니다. 종이티백 필터는 실링 방식에 따라 두 가지가 있습니다. 열을 가해서 필터를 접착하는 HeatSealable 필터가 있고 열이 아닌 다른 방식으로 필터를 접착하는 Non-heatSealable 필터가 있습니다. Non-heatSealable 필터는 100% 천연 섬유만을 사용해서 한 개 층으로 만드는 필터입니다. 이 필터는 열을 사용해서 접착이 안 되기 때문에 다른 방식을 사용합니다. 두 장의 필터를 겹쳐놓고 세게 압력을 가해서 눌러주면 서로 분리하기 어려운 정도의 접착 상태가 만들어집니다. HeatSealable 필터는 필터층, 접착층 이렇게 두 개 층으로 구성이 되는데 필터층은 필터 고유의 기능을 수행하기 위한 층이고 접착층은 접착만을 위한 별도의 층이 되겠습니다. 필터층은 천연섬유, 천연 펄프 또는 레이온 섬유 같은 것을 다양하게 혼합해서 만들어지고요. 접착층은 열에 잘 반응하는 합성섬유를 사용해서 만들어집니다. 이 필터는 이름처럼 당연히 열접착 방식을 사용합니다. 필터층 한쪽 단면에 합성섬유를 얇게 코팅해서 두 번째 층이 만들어지는데 접착을 위해서는 필터 두 장의 코팅면을 서로 마주하도록 겹쳐놓고서 열을 가해주면 됩니다. 이때 코팅 부위가 열에 반응하면서 서로 접착을 일으키는 것이죠. 때문에 티백 기계를 제조하는 업체의 설명을 보시면 열접착이냐 다른 방식 접착이냐에 따라서 권하는 기계의 모델이 달라집니다. 하지만 이 두 방식의 접착을 하나의 기계에서 처리할 수 있는 다용도 기계가 있기도 합니다. 이러한 압력 접착 또는 열 접착은 커피 필터의 제조에서도 비슷합니다. 하지만 커피와 차는 펄프 선택에 있어서 추구하는 조건이 조금 다르긴 하더군요. 티백을 위한 펄프를 고를 때 가장 적합하다고 알려진 것 중에 하나는 아바카라는 섬유입니다. Manila hemp라고도 하는데 얇으면서도 상당히 다공질이라서 차가 잘 우려질 뿐 아니라 내수성도 좋아서 뜨거운 물에 강한 면을 보입니다. 티백 필터로서는 필요한 장점을 갖춘 셈이죠. 필리핀이 주산지인데 필요한 만큼 충분히 생산되지는 못해서 가격은 일반 나무 펄프에 비해서 비싼 편입니다. 열접착을 하기 위해서 티백 필터에 첨가되는 플라스틱으로는 PE, PP, PET 등이 주로 이용되는데 재료 선택의 관건은 sealing 부위가 얼마나 힘을 받을 수 있느냐는 것하고 필터를 절단할 때 작업 편의성 같은 것들이 고려됩니다. 이런 재료들의 인체 안전성에 대해서는 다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종이 티백에 종이 말고 플라스틱 성분도 들어있다는 사실을 몰랐던 사람에게는 다소 충격적일 수도 있는데요. 왜냐하면 일반적으로 플라스틱 용기는 상온에서 사용하는 것이 안전하다고 알려져 있기 때문이지요. 이런 점에서 티백 필터에 사용된다는 그 플라스틱 소재가 뜨거운 물속에서 과연 안전할 수 있을 것인지 걱정스러울 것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언론에 자주 언급되는 플라스틱에 대한 대표적인 이슈를 정리해보고 그 문제가 티백 필터와 연관되는 것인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ndocrineDisruptor 또는 내분비 교란 물질이라고 하는 것이 플라스틱의 유해 요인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이 물질은 인체에 존재하는 것은 아니고 외부에서 유입이 되는 것인데, 이런 물질이 인체에 유입되면 정상 작동 중이던 내분비 시스템이 방해 기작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 이 외부 물질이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나 남성 호르몬인 안드로겐 또는 다른 체내 호르몬의 일부 역할 또는 전체 역할을 흉내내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게 됩니다. 이 때문에 인체는 과다 자극 상태가 될 수도 있는 거고요. 호르몬은 기본적으로 호르몬 수용체와 결합한 후에 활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런데 외부 물질인 endocrine disruptor는 그 외형이 체내 정상 호르몬과 아주 흡사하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이것 때문에 호르몬 수용체는 이 물질을 체내 호르몬으로 착각하고 결합을 일으키게 됩니다. 하지만 결합된 유해물질은 체내 호르몬처럼 정상적인 신호를 내지 못하기 때문에 인체도 정상 반응을 일으키지 못합니다. 이렇게 되면 체내의 실제 호르몬은 그 본래 역할이 방해되거나 차단되는 결과를 맞게 되는데, 이런 예로 항에스트로겐, 항엔드로겐 같은 것들이 있습니다. 화면 보시면 보라색 물질과 갈색 물질의 모양이 자물쇠와 열쇠처럼 생김새가 서로 잘 결합할 수 있는 형태를 갖고 있습니다. 체내의 호르몬과 호르몬 수용체는 이렇게 모양이 잘 들어맞으면 결합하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때문에 외부에서 유입된 endocrine disruptor가 체내 호르몬과 결합 부위 모양이 유사할 경우에 체내 호르몬을 대신해서 수용체와 결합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하고요. 이어지는 티백 이야기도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Darjeelian은 차를 마시는 여러분을 응원합니다.